결혼 결심 후 십일월 수입. 결혼 효과 대박. 지상렬, 자기도 믿기지 않을 만큼 벌어들였다. 지상렬이 결혼을 결심한 뒤 단 이십 일 만에 벌어진 변화는 그 어떤 예능 반전보다 드라마틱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그의 수입이 상상 이상의 속도로 치솟았다는 소식에 한국 연예계뿐 아니라 해외 언론까지 술렁이고 있다. 심지어 본인조차 이게 진짜 맞는 금액이냐 며 몇 번이나 통장을 다시 확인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면서 이 결혼 효과가 과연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곱. 먼저 변화의 시발점은 결혼 발표라는 단순한 행위였다. 평소 솔직한 입담과 인간미 넘치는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지상렬이 오랜 솔로 생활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출발을 선언하자 여론은 폭발적인 긍정 반응을 보였다. 실제로 국내 여론 분석 기관들은 결혼 발표 직후 지상렬 관련 호감도는 삼백이십 퍼센트 상승했다는 수치를 발표했고, 해외 방송사들은 그의 이름을 실시간 검색어에 올리며 이 현상을 K엔터테인먼트의 따뜻한 드라마로 칭했다. 이 긍정적인 분위기가 광고 출연 콘텐츠 분야에 돈 되는 기회로 바뀌는 데에는 정말 하루도 걸리지 않았다. 결혼 발표가 나간 바로 다음 날, 업계에서는 이례적인 움직임이 포착됐다. 통상적으로 소속사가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해 브랜드에 먼저 제안 메일을 보내고 수차례 미팅을 거쳐 조심스럽게 조건을 맞춰가는 것이 일반적인 절차다. 그러나 이번에는 정반대였다. 광고주 쪽에서 먼저, 그것도 웬만한 톱스타도 스케줄을 맞추기 힘들다 는 국내 대형 식품 브랜드가 지상렬 측에 긴급 연락을 취해온 것이다. 해당 브랜드 마케팅팀 관계자는 국제기자단과의 통화에서 지상렬 씨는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솔직한 아저씨, 사람 냄새 나는 예능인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번 결혼 발표로 그 이미지에 늦가기 로맨스라는 드라마틱한 서사가 더해졌다 고 설명했다. 단순히 웃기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굴곡을 겪어온 중년 남성이 마침내 사랑을 선택했다는 스토리가 소비자 정서에 강하게 파고들었다는 것이다. 실제로 그의 광고 촬영분이 공개된 이후 브랜드 측 내부 분석에서 해당 기간 특정 제품 매출이 평소 대비 약 일 점 칠 배 이상 상승했다는 데이터가 나왔고, 회사 내에서는 이를 두고 숫자로 증명된 지상렬 효과라는 평가까지 나왔다고 한다. 흥미로운 점은 이 흐름이 국내에만 머물지 않았다는 것이다. 십일월 한 달 동안 지상렬이 새롭게 체결한 광고 계약은 총 네 건. 이 가운데 두 개는 한국 대중에게도 익숙한 해외 브랜드였다. 한 광고는 글로벌 식음료 계열, 다른 하나는 라이프스타일 관련 브랜드였는데 두 곳 모두 공통적으로 그를 선택한 이유로 인간적인 매력이라는 표현을 반복했다. 일본의 한 미디어 전문지는 이를 두고 지상렬의 결혼 스토리는 단지 한국 안에서 소비되는 연예 이슈가 아니라 아시아권 전반에서 늦게 피어난 진짜 로맨스라는 코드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며 그의 얼굴 하나만으로도 브랜드가 따뜻하고 신뢰할 만한 이미지로 재해석된다 고 분석했다.
실제 데이터도 이 분석을 뒷받침한다. 지상렬이 등장하는 광고 영상들은 업로드 후 마흔여덟 시간 만에 조회수 삼백만 뷰를 가볍게 돌파했다. 단순 조회수만 높은 것이 아니라 댓글과 공유수, 해시태그 생성량까지 모두 폭발적으로 치솟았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지상렬 신드롬, 늦가기 로맨스, 결혼효과 등의 태그가 연이어 등장했고 일부 팬들은 이제야 제대로 된 전성기를 맞은 것 같다. 광고에 나와서 말만 해도 믿음이 간다 는 반응을 남겼다. 이는 젊은 세대뿐 아니라 중장년층 소비자까지 동시에 움직였다는 점에서 광고업계가 특히 주목하는 지점이다. 예능계에서의 반응은 더욱 직접적이고 즉각적이었다. 그동안 지상렬을 꾸준히 지켜본 제작진들에게 그는 언제나 믿고 부르는 예능인에 가까운 존재였지만 결혼 발표 이후 그의 이름은 곧바로 섭외 일 순위 목록 최상단으로 올라갔다. 출연료 역시 눈에 띄게 변했다. 여러 방송 관계자들의 교차 증언에 따르면 결혼 발표 이전과 비교해 그의 회당 출연료는 평균 이 점 오 배가량 상승했다. 이는 단순한 몸값 인상이 아니라 출연만 시켜도 프로그램에 서사가 생긴다 는 판단이 반영된 결과에 가깝다. 일부 예능 프로그램은 이미 짜여있던 녹화 스케줄을 뒤흔들면서까지 지상렬의 출연분을 앞당겼다. 한 방송국 피디는 국제기자에게 지상렬은 지금 단순한 코미디언, 단순한 예능인이 아니다 라며 그가 등장하면 스튜디오에 묘한 온기가 생기고 출연진과 시청자 모두가 이 사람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는 기분이 된다. 말하자면 분위기 자체를 환기시키는 상징적인 인물로 변했다 고 평가했다. 또 다른 예능 관계자는 예전엔 그냥 재밌는 형이었다면 지금은 인생의 굴곡과 선택을 온몸으로 보여주는 인생 서사형 캐릭터가 됐다 고 분석했다. 프로그램 포맷을 막론하고 그가 등장하는 순간 자연스럽게 결혼, 인생 이막, 관계와 성장 같은 키워드들이 따라붙고 이는 곧 시청자들의 몰입도로 직결된다. 실제로 그가 최근 출연한 한 토크쇼는 방송 직후 클립 영상의 조회수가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들을 압도하며 제작진에게 지상렬 회차만 따로 묶어서 스페셜 편성을 하자는 제안이 쏟아졌다는 후문이 전해진다. 결국 광고 출연 콘텐츠 전 분야에서 나타난 지상렬 효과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의 선택이 시장 가치로 전환된 드문 사례라 할 수 있다. 진정성 있는 이미지, 뒤늦게 찾아온 사랑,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결합되면서 그의 이름은 지금 그 자체로 브랜드가 되었다. 그리고 이 브랜드는 상상 이상으로 잘 팔리고 있다. 이쯤 되면 가장 궁금한 지점은 바로 십일월 총수입이다. 취재를 통해 확보한 복수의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지상렬의 십일월 수입은 평소 대비 약 사 점 삼 배 증가했다. 금액 자체는 비공개지만 방송계 한 관계자는 보통 톱 예능인들이 연말에 벌어들이는 수준과 맞먹는다 고 귀띔했다.
즉, 한 달 만에 연말 정산급 수입을 벌어들인 셈이다. 그렇다면 이 결혼 효과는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작동한 것일까? 국제 마케팅 분석가들은 공통적으로 세 가지 이유를 꼽는다. 첫째, 스토리의 힘이다. 늦은 나이에 찾은 사랑, 진심 어린 고백, 그리고 과장되지 않은 삶의 태도, 이 모든 것이 대중들의 감정적 지지를 이끌어냈다. 둘째, 이미지의 확장성이다. 기존의 촌철살인 예능인 이미지를 넘어 따뜻하고 인간적인 중년 로맨티스트로서 글로벌 시장까지 매력 포인트가 확장되었다. 셋째, 국제적 관심의 상승이다. 한국 예능 콘텐츠가 이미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가운데 지상렬의 결혼 스토리는 인간적 서사라는 보편적 감성으로 해외 시장을 빠르게 공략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지상렬 본인도 이 현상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가까운 지인은 그는 늘 나는 그냥 나일 뿐이다 라고 말하곤 했다. 하지만 그의 자연스러움이야말로 사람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낀 부분이라고 전했다. 결혼이라는 사적인 선택이 공적 영역의 뜨거운 환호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닌 이미지 재탄생 위 사례로 평가된다. 하지만 지상렬 주변에서는 또 다른 분석도 나온다. 바로 이 현상은 시작일 뿐이라는 진단이다. 결혼 발표로 촉발된 관심이 실제 결혼식, 신혼생활, 예능 복귀 스토리로 이어지면 파급력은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특히 일부 해외 매체는 그의 인생을 다룬 다큐 프로젝트를 제작 중이라는 소문까지 흘리고 있는 상황이다. 십일월에 폭등한 수입은 어쩌면 지상렬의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일지 모른다. 웃음과 진심을 무기로 살아온 한 인간의 선택이 지금 이 순간 국제적인 관심과 산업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한국과 해외 팬들은 모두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십이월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 지상렬의 결혼 효과 정말 우연일까? 아니면 필연적 결과일까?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